저 또한 지난 한 주간 올 한 해 감사가 무엇인지 성찰해 보았습니다. 지난 한 해는 대한민국 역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분기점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측, 예측할 수 없었던 일련의 사건들이 계속 일어났습니다. 계엄 선포가 일어났고 탄핵이 되었고 대통령이 파면되었고 새로운 대통령 선출이라는 어, 매우 혼란스러운 과정이 정말 숨가쁜 호흡으로 달려온 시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무척이나 어지러운 시간들이 남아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나라가 정의로운 민주국가가 되기 위해서 나아가야 할 길은 아직 많이 남은 것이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일 년의 변화는 더 나은 나라에 대한 희망을 가질 수 있게 해주었다는 것에 대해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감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늘 기도하지만 개신교 자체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기는커녕 웅덩이에 고인 썩은 물이 되어서 사람들이 피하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에 대해 냉소적인 태도를 갖게 되는 것, 그것은 교회 밖 사람뿐만이 아니라 교회 안 사람들도 마찬가지이고 심지어 제게도 그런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근데 올 한 해 보내면서 제가 올 한 해를 마-, 마무리하는 영적 동반이라든가 그런 나눔의 시간을 가지면서 제가 한 해를 성찰하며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아직 제 안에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예수를 따르는 길이 가진 희망을 나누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제 안에 그것이 아직 있습니다. 여전히 있고 기독 신앙이 가진 희망을 함께 나눌 수 있구나라는 것에 대한 희망이 남아있다는 것, 그것 감사한 일입니다. 더불어 어, 올 한 해 정치 변화뿐만이 아니라 세대에 대한 연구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것들을 함께 배우고 공부하는 과정 속에서 떠나보내야 할 모습이 무엇인지 조금 더 구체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어떤 초점으로 말해야 될지 조금 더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향후 이든교회 목회계획 나눌 때 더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 조금씩 반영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감사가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제 내면에는 알 수 없는 감정의 소용돌이가 있었습니다.
그 감정의 소용돌이는 파괴적인 모습으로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무기력이라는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참으로 가늘고 길게 저를 괴롭혀왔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 소용돌이 치는 감정이 조금씩 가라앉고 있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의 공부의 결과이기도 하겠고, 어, 우리 안에서 일어난 여러 일들이 그의 이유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새로운 역동이 생겨날 수 있으리라는 기대 또한 생긴 것이 사실입니다. 그것들이 감사한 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작년에도 비슷한 말씀을 나눴지만 감사에 대해 조금 더 폭넓게 나눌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분위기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 장은 제이 이사야에 속한 말씀입니다. 제이 이사야는 이사야 사십 장부터 이사야 오십오 장까지를 제이 이사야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제이 이사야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들에게 이제 포로의 생활이 끝났다라고 위로하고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위로하고 구원을 선포하는 메시지가 제이 이사야 내용이고 오늘 본문은 그 한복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상황을 볼까요? 오늘 상황을 보면 이스라엘의 구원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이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자는 매우 자신 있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신다. 이 미완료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도우신다는 겁니다. 예전에도 도우셨고 지금도 도우시고 앞으로도 도우실 거라는 기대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모욕 속에서 마음이 상하지 않았다. 완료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모든 모욕 속에서도 나는 마음이 상하지 않았다라고도 선언합니다. 그리고 나는 앞으로도 그 하나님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미완료 형태로 이야기를 합니다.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아, 당해오지 않았고 지금도 당하지 않고 앞으로도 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선언하기에 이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중요하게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이 본문이 말하는 기대치가 있죠. 기대치. 그런데 지금 눈앞에 펼쳐진 세상은 그 기대치가 충족된 세상이냐라는 것이죠. 지금 눈앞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아무것도 변한 것 없습니다. 포로 생활 중이고 아직 구원이 완료되지 않았습니다.
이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이 기대가 충족되는 세상이 눈앞에 펼쳐져 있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우리가 배우기도 했고 아직 안 배운 분도 있지만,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돌아온 다음에 헬레니즘 시기 때 알렉산더의 후예들한테 점령당해서 엄청난 고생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잠시 잠깐 독립한 적이 있습니다. 하스모니안 왕조. 그런 적이 있지만 곧바로 로마에게 또 제압을 당합니다. 그래서 주전 육십 년경에 완전히 멸망해버리죠. 로마의 제국이 된 겁니다. 속국이 된 거예요. 그 다음으로부터 또 쭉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적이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을 향한 기대를 갖는 것은 헛된 것일까요? 오늘 우리의 삶도 이와 비슷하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 우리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성경이 말하는 이런 도움은, 이런 도움을 기대하는 것, 이 도움을 기대하는 것은 우리 삶에서 어떤 식의 역할을 하냐면 우리 삶에서 진짜 내가 바라는 일이 이루어지고 내가 간구하는 일이 이루어지고 내가 아프지 않고 내가 실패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계속 나아지고 내 현실적인 욕구를 완벽하게 반영하는 것이 하나님의 도움이라고 우리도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도움이야. 오늘 현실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 말하는 것과 비슷한 느낌 아닐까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에게, 예수의 이야기로 항상 돌아가 보아야 합니다. 예수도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라는 얘기를 계속합니다. 나아진 것이 있었나요? 나아진 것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도 예수는 계속 이야기합니다. 산상수훈에서 하신 예수의 이야기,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공중의 새들을 보아라. 하나님이 돌보신다. 들풀을 보아라. 하나님이 돌보신다. 그런데 너희를 돌보시지 않겠느냐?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믿음이 적은 자들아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아니, 눈앞에 아무것도 변화된 것이 없는데 예수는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라고 이야기하고 믿음이 적은 자들이라고 이야기까지 하시는 거예요. 예수는 어떻게 이렇게 담대한 희망을 말할 수 있었던 것일까? 그래서 예수께서 감사하셨다, 감사해 하셨다, 하나님께 감사해 하셨다라는 표현을 좀 찾아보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이 읽으신 복음서의 내용을 한번 떠올려 보시겠습니까? 예수는 언제 감사했을까요?
예수는 언제 감사했을까요? 예? 매사에 감사해라. 그 얘기도 우리 좀 더 해보죠. 가, 그게 가능한 것인지에 대해서도. 그 얘기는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에 바울이 한 얘기니까. 예, 겟세마네 동산에서 감사하다는 말씀하셨습니다. 성찬할 때 감사하다 말씀하셨고요. 오병이어 칠병이어 사건 때 감사를 드린 장면이 나옵니다. 겟세마네 동산은 얘기는 들어있는 복음서가 있고 아닌 데도 있는데, 오병이어 사건, 칠병이어 사건, 그럼 성찬식의 사건에서 예수가 감사를 드렸다라고 기록이 나오는 겁니다. 저는 참 신기했어요. 모든 것이 먹는 것과 관련이 있는 장면에서 예수께서 감사를 드리셨다는 것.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죠. 먹는 것이 풍족해서 감사를 드린 겁니까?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예수께서 기도하시니 빵이 막 부풀어 올라서 나눈 것으로 상상하면 안 되겠죠? 우리 그렇게 상상하지 않습니다. 정말 자기가 가진 도시락을 내어놓는 그 작은 사랑이 출발이 되어서 모두가 함께 나눠 먹을 수 있는 것이 우리에게 있음을 확인하는 장면이 기적이었고, 예수는 그 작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그 사랑을 보면서 감사하셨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현실의 눈으로 보면 비관적이죠. 그러나 예수는 나누는 것으로 찾아올 하나님 나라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계셨기에 감사할 수 있었던 것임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현실에 압도되면 감사할 수 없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현실을 더 넘어서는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감사는 어디서 오게 될까요? 이웃에서부터 오지 않을까요? 우리가 사막의 지혜란 책도 나누고 있지만 우리는 혼자 있을 때, 철저하게 혼자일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없습니다. 아까 노래도 했지만 혼자 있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은 혼자 있지 않을 것이고 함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눈앞에 당면하고 있는 현실의 조건들은 열악하기 그지없지만 희망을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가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희망하는가요? 이 질문을 한번 우리에게 해보고 싶습니다. 비록 적은 것이 있을지라도 희망을 가지고 감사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적은 것을 가지고도 희망을 이야기하며 감사한다는 것은요, 아마 우리가 예수를, 예수의 길을 따라가고 있다는 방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앞에 존재하는 세상은 오늘 우리의 필요를 다 만족시켜주는 완성형의 모습으로 존재하나요? 우리 앞에 있는 세상이 내 필요와 내 조건들을 다 만족시켜줍니까? 질문을 좀 바꿔볼까요? 그런 세상은 올까요? 내 눈앞에 내가 원하는 것이, 내가 만족스러운 것이 늘 존재하는 현실태가 항상 존재할까요? 예수의 감사는 어디서 일어났는가? 적은 먹을 것을 높이 들면서 그 먹을 것을 나눔으로 기적이 일어나게 될 것을 알기에 하나님께 감사했던 순간들을 기억해내면 좋겠습니다. 성찬을 베풀면서 이렇게 나눠 먹으면 계속 살아갈 수 있다. 너의 이웃이 함께 나누는 이웃이 존재하면 너희 살아갈 수 있다라는 기적을 보시면서 감사드리셨던 장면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오늘 이 순간 우리가 가져야 될 하나님 나라에 대한 희망이며 감사 아닐까? 하나님 나라에 대한 희망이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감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그렇게 정했습니다. 희망이 우리를 감사로 이끈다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 나라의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 시작할 때 그 자체가 감사한 일 아닌가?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범사에 감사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기도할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왜 감사하라고 했을까요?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엄청난 사랑의 공동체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진 그 사랑의 길이야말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길이라는 것을 바울은 설명하면서 여러분, 여러분에게 늘 감사가 있을 겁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길을 걷는 동안 기쁠 것이고 여러분의 기도가 완성되어 갈 것입니다. 이런 권면을 했던 것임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바라는, 우리가 원하는 우리의 욕망의 완성체가 우리 눈앞에 펼쳐지지 않을 겁니다. 우리 현실에서 어느 때고 다 맛볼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언제나 미래형이고 진행형일 겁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 나라가 반드시 오리라라는 희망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것으로 감사의 의미를 깨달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